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가 캐스퍼 페이스리프트의 주행 모습도 담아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우선 헤드라이트가 점등된 전면부 모습부터 보시겠습니다. 제가 캐스퍼 페이스리프트 처음 영상에서 이 구짜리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주행 중인 모습에서 보시다시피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된 게 확인이 됐습니다. 하향등이 위에 있고 상향등이 밑에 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주간주행등은 네, 변하지 않고 기존과 동일하게 동그라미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에 포착되었듯이 그릴의 형상이 변경이 되었는데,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점 영 일반 모델 그릴과 일 점 영 터보 모델 그릴을 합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보시는 일 점 영 엔에이 모델 그릴 디자인에 지금 보시는 터보 차량 그릴에 있는 저 구멍을 갖다 낀 느낌이에요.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일 점 영 엔에이 모델 그릴에다가 구멍을 뚫어 놓은 거죠, 그냥. 에, 뭐 말이 좀 이상하지만 일단 그렇다는 소리고요. 그리고 그릴 테두리에 하얀색 원으로 포인트를 주면서 한층 개성적이고 젊은 사람들에게 어울릴 듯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지시 등의 디자인, 위치 변하지 않고 현행 모델과 동일하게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이제 측면으로 와서 휠을 보실 텐데, 지금 이 주행 모습이 포착된 차량은 제가 처음에 봤던 차량은 다른 차량이거든요. 근데 동일한 휠이 들어가는 걸 봐서는 트림이 같은 차량이거나 신규 디자인의 휠이 하나뿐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저는 트림이 같다고 보고 있고요. 아무튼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은 이 휠을 보고 리볼버 휠이라 하시더라고요. 이게 이제 아반떼 N 페이스리프트에서도 봤던 디자인인데 캐스퍼에도 아주 어울리게끔 조화롭게 디자인돼서 들어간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의 변화는 이게 끝입니다. 더 이상 달라지는 거는 없어 보이고요. 뒷문 손잡이도 그 디자인 그대로 그 위치에 들어가 있고, 사이드미러의 디자인 그리고 사이드미러에 점등되는 방향지시 등의 디자인 또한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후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는 디자인의 변화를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변한 모습이 많이 없어 보이는데요. 지금 사진을 봐도 알 수 있듯이 후미등의 모습 그대로고요. 방향지시 등의 위치까지 똑같습니다. 디자인도 마찬가지로 달라지는 게 없고요. 후진등의 위치까지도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후면부에서는 범퍼의 디자인만 약간 수정돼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보고, 후면부에서의 디자인 변화는 크게 가져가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면부 디자인에서도 뭐 헤드라이트가 엘이디로 바뀐 점, 그 다음에 그릴, 이 두 가지 변화가 눈에 가장 들어오긴 하는데 크게 바뀌는 건 없을 것 같아요.
범퍼의 디자인도 약간은 수정되지 않을까 예상은 합니다만 육안으로 봤을 때 달라질 것 같아 보이진 않았거든요. 이번 캐스퍼 페이스리프트는 아마 디자인 변화를 크게 가져가지 않고 아주 소박하게 변화를 주면서 약간의 인상 변화만 있을 것 같고 실내 쪽에 변화가 좀 있을 것 같다는 예상을 좀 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